안녕하세요. 미국주식하는인갠입니다. 오늘 미국장 한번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오늘 시장은 트럼프의 광범위한 관세로 인해 소비자들이 경제에 대한 자신감이 크게 약화됐지만 관세 정책이 다소 완화될 것이라는 기대감에 3대 지수는 일제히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에 이날 발표된 소비자 신뢰 기대 지수는 미국 경제에 대한 불안을 가중시켰고 3월 소비자 신뢰 지수는 92.9로 2월 대비 7.2포인트 하락해 지난 2021년 1월 이후 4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했는데요. 이로 인해 소비자의 단기 전망을 반영한 기대지수는 9.6포인트 하락한 65.2를 기록해 이 역시 12년 만에 가장 낮은 수치로 일반적으로 경기 침체를 예고하는 기준선인 80을 크게 밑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의 상호 관세 조치가 일부 국가들은 예외나 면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기대감에 투심 악화를 막고 있고, 트럼프는 현대차가 미국에 30조 원을 투자함으로써 앞으로도 많은 국가에 관세 면제를 줄 수 있다 밝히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에 테슬라의 주가는 이날 3% 이상 상승해 288달러까지 올라왔고 전날 12% 가까이 급등을 하며 장중한때 271달러까지 내려갔지만 이러한 하락폭을 말아올려 현재는 바닥을 찍고 서서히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에 이날 테슬라가 상승을 하게 된 주요 배경으론 국내에서 돈나무 언니로 불리는 캐시우드가 앞으로 5년 내에 테슬라의 주가는 2600달러까지 뛸 것이라 밝혔는데요. 이에 이날 테슬라의 종가는 288달러로 지금의 830%가량 상승할 것이란 전망이 나와 우드는 여기에 테슬라의 로보택시 계획을 주가 상승 소재로 봐 현재 아크는 테슬라의 가격 예측에 휴머노이드 로봇 계획을 반영하지 않아 앞으로는 로보택시가 테슬라 가치의 90%를 차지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이에 테슬라의 주가는 3일 연속 상승세를 타 단번에 288달러까지 올라왔고 다가오는 7월 자율주행 택시 플랫폼이 다시 한번 테슬라의 주가 상승의 촉매제가 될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올해 테슬라의 주가는 무려 30% 가까이 폭락해 연방정부에 대한 구조조정을 진행하는 정부 효율부를 이끄는 머스크에 대한 반감이 커져 현재는 미국과 유럽 등의 판매와 출하량이 급격히 감소하고 있고, 여기에 전기차 경쟁사인 BYD가 매출에서 테슬라를 앞지르며 전기차 시장에선 다소 흔들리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에 BYD의 지난해 매출은 전년 대비 29% 증가해 1,000억 달러를 넘겼고, 이 같은 수치는 시장의 예상치를 웃돌았을 뿐만 아니라 같은 기간 테슬라 매출 977억 달러도 뛰어넘어 순이익은 34%나 증가해 시장의 예상치도 크게 상회하는 모습을 나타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의 주가가 이날 3% 올렸다는 것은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라 할 수 있으며, 그러한 이유는 전날 12% 가까운 상승, 그리고 BYD 매출이 시장에 충격을 줬음에도 테슬라는 다시 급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테슬라는 그동안 머스크의 정치적 행동으로 수요가 다소 떨어졌고 여기에 공급 문제가 1분기 두 자릿수 인도량 감소의 주요 요인으로 나와 공장 폐쇄로 모델 Y 생산이 제한돼 수요가 높아도 인도가 제약되며 주가는 하염없이 떨어지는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로보택시 출시 임박과 다가오는 신제품 출시에 따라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타고 있고 지금의 상승세가 고무적인 이유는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테슬라 1분기 인도량이 두 자릿수 감소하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그런데도 주가는 오르고 있어 이러한 결과는 투자자들은 결국 로보택시와 AI와 같은 장기적인 비전을 믿는다는 증거라 할 수 있습니다. 한편 나스닥은 이날도 상승을 하면서 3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 지금 증시의 주요 포인트는 당연히 관세 협정이라 4월 2일 이른바 해방의 날이 다가오는 가운데 상호 관세가 광범위하기보다는 표적화될 가능성이 높아 증시는 다시 상승세를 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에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관세 이슈로 인해 증시가 조정 국면에 접어 다가오는 4월 2일 관세 발표는 이를 더욱더 악화시킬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은 하지만 개인적인 생각은 최근 트럼프가 관세 정책의 유연성이 있을 것이라 밝혀 이러한 관세는 앞으로 협상 가능성이라는 전환점을 만들 수 있기에 지금 증시는 바닥을 만들고 다시 반등을 하고 있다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관세의 정확한 범위와 규모는 아직 알 수 없어 발표 후 몇 주 동안 잠재적으로 시장의 변동성은 더 심해질 수 있다 생각이 들고 그렇지만 개인적인 생각은 미국 주식이 올해 말 더 높은 수준을 기록할 것이라는 견해를 유지하고 있기에 우리는 이러한 단기 변동성을 다시 매수의 기회로 봐야 된다 생각이 듭니다. 이로 인해 올해도 미국이 경기 침체에 빠질 것이라 예상을 하지 않아 비록 광범위한 선택적 관세와 대응으로 인해 경제가 지난해에 비해 더디게 성장할 가능성은 있지만 역사적인 추세인 약 2%의 성장을 막지 못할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이에 주식시장의 Fear and Greed 지수는 28까지 올라와 이제는 시장이 극도의 공포감에서 벗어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로 인해 증시는 다시 반등할 준비를 하고 있어 일반적으로 강세장을 끝내는 요인은 지금 시장에선 전혀 보이고 있지 않다 생각이 듭니다. 이에 S&P 500 지수는 단번에 200일 이동평균선을 넘어 5776선까지 뛰었고 이러한 말은 기술적으로 상승 추세를 되찾은 것이라 S&P 500은 지난주 0.5% 상승해 4주 연속 내림세에서 벗어나 여전히 약세는 있긴 하지만 전반적인 시장의 공포를 견뎌냈고 이러한 바닥에서 항복 신호는 보이지 않았기에 이후 시장의 폭은 개선이 되었고 지금은 20일과 50일 이동평균선도 유지가 되고 있어 앞으로 증시는 약세를 극복하고 랠리를 할 수 있는 좋은 조건을 만들고 있다 생각이 듭니다. 이에 팔란티어의 주가는 이날 소폭 하락은 했지만 여전히 96달러 선에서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지난 2월 사상 최고가에 도달한 이후 조정을 받았지만 여전히 모멘텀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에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팔란티어의 지지선은 85달러라 이러한 지지선이 유지가 됐고 상승을 했기에 좋은 흐름세를 이어갈 것이라 말씀을 드렸고 이제는 96달러를 넘어 100달러까지 올라갈 수도 있어 개별 종목으로서 팔란티어의 상승 추세는 올해도 지속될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이어 인공지능 대장 엔비디아는 이날 소폭 하락해 120달러 선까지 내려왔고 사실 엔비디아는 올해 하반기엔 블랙웰 울트라, 내년에는 루빈, 그리고 2028년에는 파이먼을 출시할 예정이라 지금은 매년 신제품을 내놓겠다는 게 엔비디아의 방향성이고, 일각에선 이번 GTC 행사에 와우 포인트가 약했던 것이 아니냐는 이야기도 있지만 사실 GTC는 엔비디아의 기술과 새로운 제품을 발표하는 자리라기보다는 엔비디아의 비전과 철학을 공유하는 자리라 생각이 드는데요. 이어 시가총액 1위 기업 애플은 이날 1% 이상 상승해 223달러까지 올라왔고, 이로 인해 시가총액 2위 기업 엔비디아를 넘어 현재는 3조 달러가 넘는 유일한 기업이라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플은 지난해 12월 259달러를 찍은 이후 지속적인 하락세를 거둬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고, 지난달 2월 다시 반등세를 탔지만 현재는 AI 기능 개선이 또다시 지연됨에 따라 다시 주가는 올해 1월 수준까지 내려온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편 가상화폐 대장 비트코인은 여전히 87,000 그리고 88,000달러 선에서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비트코인이 저항선으로 여겨지는 88,000달러를 돌파하게 되면 93,000달러까지는 단번에 올라갈 수 있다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88,000달러를 돌파하지 못할 경우 다시 72,000달러 선까지 흔들릴 가능성은 높아 그럼에도 로버트 기요사키는 올해 비트코인이 20만 달러를 돌파할 것이란 예측을 내놨습니다. 이에 기요사키는 올해 포트폴리오에서 비트코인 비중을 늘릴 필요가 있다며 비트코인 상승 랠리는 연말까지 지속될 것이라 밝혔는데요. 이에 만약 비트코인이 88,000달러를 넘고 93,000달러를 넘는다면 단번에 11만 달러까지 랠리를 이어갈 것이라 생각이 들며, 이러한 분위기로 2분기에는 강한 상승 추세도 나타낼 수 있어 앞으로도 비트코인과 같은 주요 자산을 꾸준히 모아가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어 네트워크 보안회사인 클라우드 플레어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underperform에서 buy로 두 번 업그레이드를 한 데 힘입어 2% 이상 상승했고, 주택건설업체인 KB홈은 1분기 매출과 순이익이 시장 예상치를 모두 미달한 이후 이날은 5.2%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어 핵기술 회사인 오클로는 전년 대비 더 큰 연간 손실을 보고한 이후 6.4% 하락했고, 보안회사인 크라우드 스트라이크는 BTIG가 주식을 중립에서 매수로 업그레이드를 한 이후 이날은 3% 이상 상승을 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여기에 트럼프 미디어는 크립토와의 일련의 상장지수 펀드와 관련 상품을 출시한다고 밝혀 주가는 8.9% 상승했고, 자율주행 회사인 모빌아이는 폭스바겐이 협력하여 자율주행 기술을 발전시킬 것이라 밝힌 이후 8.7% 상승을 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오늘도 8분이 넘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